실제 사연. 그녀를 보내던 날, 바람이 불었다. 강원도 깊은 산골, 전교생 30명도 안 되는 작은 초등학교에서 나는 교사로 근무했다. 도시의 소란을 피해 조용한 삶을 원했던 선택은 내 인생을 바꿨다. 그녀를 만난 건 겨울 초입, 마을에 감기가 돌며 보건소에서 파견된 간호사 서연이었다. 하얀 코트, 단정한 단발, 도시의 냄새가 났지만 아이들을 대하는 그녀는 따뜻했다. 아이들을 함께 돌보며 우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사랑에 빠졌다. 그녀는 병원 복귀를 거절하고 마을에 남았다. 결혼은 안 했지만 우리는 함께였다. 몇 해가 흐르고 그녀는 자주 어지럽다 했다. 병원 검사 후 그녀는 웃으며 괜찮다고만 했지만 나는 그녀가 멀어지고 있음을 느꼈다. 어느 겨울 그녀는 내 손을 잡고 말했다. 다음 생에도 여기로 올게요. 또 선생님 만나러. 그리고 눈을 감았다. 지금도 나는 그 시골 학교에 남아 아이들을 가르친다. 그녀가 심은 라벤더가 봄마다 피고 바람이 불면 교실까지 향이 스며든다. 그녀를 보내던 날 바람이 불었다. 마지막 인사였을 것이다. 그 바람이 스칠 때마다 나는 속삭인다. 다음 생에도 꼭 다시 만나자. 서연아.